예, 중국 명문가의 자녀교육법 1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허심탄회라는 주제로 진실하고 솔직하게 속마음을 나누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은 내용입니다. 1963년 8월 중국의 유명한 혁명가이자 또 시인이고 중화인민공화국 10대 원수의 한 사람으로 추앙받고 있는 진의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진의가 자녀교육 때문에 4차례에 걸쳐서 아들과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는 이 대화를 통해서 혁명가로서 자신이 걸어온 길을 허심탄회하게 수레하면서 방황기에 있던 아들과 정신적으로 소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진의는 먼저 외할아버지와 접촉하는 과정에서 부패에 찌든 관료 사회의 추악한 모습을 보고 또 썩고 낙후된 중국의 정치 제도에 대해서 나름대로 인식을 가지게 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어서 지주가정에서 태어나 집안이 몰락한 뒤에 겪게 되는 사회적 불공평과 원인 모를 반항의식 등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양 교육을 받게 되면서 이 진의가 한때 외국에 이제 유학을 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 나라를 강하게 만들려면 서양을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때부터 민족에 대한 책임감 같은 것이 강하게 치밀어 올랐다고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진의가 서양으로 가서 공부를 하면서 자유, 평등, 박애와 같은 사상으로부터, 자, 이 정도면 어디로 갔는지 짐작하시겠죠? 예, 바로 이제 프랑스에 유학하고 있을 때 이런 사상을 영향을 받은 거죠. 그 과정에서 이 자산계급의 안락한 생활을 동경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서 빈민계급과 그 노동자들의 비참한 생활을 체험하면서 새로운 가치관을 갖게 된 과정을 상세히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진의는 자신이 겪은 사상과 이 진로 문제에서의 격렬한 갈등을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이 박사학위를 따가지고 상류 사회로 진입하고 싶은 욕망에 괴로워했던 날들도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이겨내고 인민을 위해서 평생을 바치겠노라고 결심하게 된 자신과의 힘겨운 그 투쟁 과정을 가감없이 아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진의는 사정없이 자신을 이렇게 해부한 다음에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의 각오는 늦은 편이었다. 하지만 한 번 각오한 이상 변치 않고 굳게 실천했다.
각오는 늦어도 상관이 없다. 반복되어도 두려울 것 없다. 문제는 각오가 진실해야 한다는 것이다. 거짓으로 남보다 빨리 각오하는 것은 소용이 없다. 잘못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고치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한다. 예, 비장한 내용이죠. 예. 이런 교육을 받은 자식은 아마 평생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진의가 바로 이 아들에게 활용한 이러한 교육법을 일컬어서 허심탄회라고 이렇게 이름 붙여보았습니다. 이 부모와 자식 사이에 속마음을 숨김없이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얼마나 자주 갖는지 이 진의의 자녀 교육을 통해서 한번 되돌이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쩌면 이보다 더 좋은 교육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진의의 교육법, 즉 허심탄회 교육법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첫째, 자, 진의는 자식의 심리적인 동태를 놓치지 않고 파악을 해서 평상시와 다름없이 담담하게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족사를 들려주는 형식으로 아들의 마음을 잘 이끌어냈습니다. 집안 이야기를 한 거죠. 뭐 외할아버지 얘기도 했고, 또 집안이 이제 지주 집안에서 이렇게 몰락하면서 고생한 이야기, 또 자기 자신이 유학을 다녀와서 있었던 이야기, 여러 가지 주로 이제 가족사에 얽힌 이야기들을 통해서 자식을 설득을 한 거죠. 셋째로 자신이 겪은 과정을 진솔하게 들려줌으로써 대화 분위기를 진지하게 이끌었다. 그렇죠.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부모의 이야기를 직접 듣는 게 자녀 입장에서는 훨씬 더 진솔하게 그 이야기에 몰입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이 될 수 있겠죠. 네 번째로 자신을 잘 해부함으로써 자신의 장단점이라든지 과거, 현재 모든 그 속사정까지도 잘 이렇게 진솔하게 자녀에게 이제 고백을 함으로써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죠. 진심으로 이야기하는데 진심으로 이해를 하겠죠. 자, 이 허심탄회는 자식의 맺힌 감정을 풀어준다는 그런 기초 위에서 진지하고 진솔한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심리적으로 서로를 이제 받아들이게 되고 또 서로 의사가 소통하게 돼서 서로의 감정과 사상을 탁 틔워주게 하는 문제 해결 방법이다라고 하겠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성년이 된 자식에게 적용해야 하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자신의 어떤 생각을 정리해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나이가 됐을 때, 성년에 어떤 이르렀을 때 적용하면 훨씬 더 효과가 크다는 얘기겠죠. 이 방법의 관건은 심리적으로 서로를 허용하고 소통하고 감정을 나누는 데 있다. 서로 뭔가 통할 수 있는 어떤 마음의 상태가 됐을 때 훨씬 효과적이다. 그래서 이것을 사유공감 또는 사상공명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방법을 운용할 때는 다음 네 가지를 주의해야 하는데요. 첫째는 자식이 심리적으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잘 파악해서 대화의 내용을 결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어떤 상태인지도 모르고 툭 그냥 아무 얘기나 던지는 것은 별로 효과가 없겠죠. 자, 두 번째로 부모 자신을 잘 해부해서 심리적으로 서로를 허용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허용 지점을 잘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납득하기 힘든 어떤 그 이야기로 상대를 설득한다는 것은 무리한 그런 교육 방법이 되겠죠. 자, 세 번째로 마음을 트는 과정에서 부모를 자식과 같은 위치에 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죠. 내가 그 입장이라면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통할 수 있는 마음 상태가 됐을 때 대화의 어떤 그 효과가 커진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 대화의 말투가 온화하고 친절해야 한다는 것이죠. 뭐 꾸짖듯이 또 윽박지르듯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무 도움이 안 되겠죠. 더군다나 이제 화가 많이 난 그 성난 기색이나 그리고 또 욕이라든지 비난적인 어떤 또는 어떤 무시하는 또 어떤 그 한쪽으로 몰아세우는 그런 나쁜 말은 절대 피해야겠죠. 또 이 훈계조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훈계조의 말투도 피해야겠죠. 예. 자, 부모는 자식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허심탄회하게 속마음을 털어놓기 위해서는 기회를 잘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자, 자주 이 교육법을 반복할 수 없기 때문에 한두 번의 적절한 효과를 거둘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물론 허위라든지 가식 또는 일부러 기회를 만드는 것은 반대죠. 자연스럽게 그런 기회가 형성이 되면 좋겠죠. 그리고 이러한 그 허위라든지 가식 또는 의도적으로 인위적으로 기회를 이렇게 만드는 것은 역효과를 내기가 십상이죠. 늘 마음 한자락에 언젠가는 이야기를 해야지 하는 어떤 그 마음을 담아두었다가 서로의 감정 교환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판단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꺼내서 이야기를 나누면 되겠죠. 자, 앞에서 말씀드린 그 진의, 이 진의는 자신의 삶 전체를 토로하는 식으로 자식을 격려하고 교육을 했지만 부모의 일생 중에서 중요한 단락이나 그에 따른 경험을 이야기해서 자녀의 관심을 먼저 끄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 어떤 방법을 쓰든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진솔함이죠. 예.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진의라는 그 유명한 중국의 10대 원수에까지 이렇게 이른 유명한 정치가의 아들에 대한 허심탄회한 그 교육 방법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